네, 안녕하세요. 벤츠파는 직장인 벤지기입니다. 오늘은 출고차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AMG CLE 오십삼 Cabriolet 모델이고요. 제 구독자님이시고 어쨌든 이렇게 멋진 차를 출고하게 해주셔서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가격은 일억 천삼십만 원이고요. 이건 Opalite White라서 백사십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참고로 씨엘이 오십삼에는 Polar White가 안 들어옵니다. Opalite White로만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보니까 예, 검정탑도 되게 이쁘네요. 예, red top보다 좀 약간 예, 차분하면서 좀 과하지 않고 이쁜 것 같습니다. 원래 처음에 이렇게 출고차 오면은 저렇게 호루라고 하나? 저게 씌워져 와요. 근데 검수하면서 다 일일이 손으로 벗깁니다. 예, 뭐 검수 시 이상 없었고 깔끔하게 깨끗하게 왔습니다. 그리고 앞부분부터 보시면은 AMG 특유의 세로 그릴이 적용이 됐고요. 예, 멋있죠? 세로 그릴. 그리고 AMG 범퍼는 AMG 라인이랑 다르게 뭔가 또 도드라져요. 립 부분이라든가 요 크롬도 들어가고 좀 더 강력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예, 나이트 패키지가 아닌데 약간 tinting이 된 듯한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됐어요. 예, 디지털 라이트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에이엠지는 여기 앞발바어 저 AMG 마크 문양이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본네트 위에 저게 에어 덕트라고 해야 되나, 저, 저게 있더라고요. 저게 보면은 실제로 구멍이 뚫려져 있어요. 갖고 뭐 그냥 모양 디자인은 아닌 것 같고 기능을 하는 것 같아요. 뭐 냉각이나 이런 거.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됐고요. 앞뒤 타이어 폭은 다릅니다. 예. 뒤에는 이구오 굉장히 크죠. 그리고 벤츠 모든 타이어는 다 summer 타이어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여름철 주행할 때 되게 접지력이 좋고요. 요 엠오원, 예, 메르세데스 오리지널, 그 에이엠지에는 엠오원이 들어가요. 다른 데는 예, 엠오, 엠오이 이렇게 들어가고, 구동력 배분이 영에서 백까지 되는 포매틱 플러스. 뒤에 보시면은 머플러가 약간 과한 듯 하면서 쌍발로 있죠. 예. 크롬이 좀 나이트 패키지 들어갔으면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죠. 예. 머플러는 뚫려 있고요. 예, 배금이 들리는 것 같네요. 그리고 트렁크는 Cabriolet 트렁크는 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안 돼요. 갖고 키나 킥모션으로 열, 열리는 것만 되고, 저 버튼은 저 안에 그 soft top 적재 공간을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저렇게 펴놔야지 그 또 soft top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 folding, 이열 시트 folding하는 버튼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공조기에 들어가는 그 에어 밸런스 패키지, 예, 이열 시트 앞에 어, glove box에 있고요.
닫을 때는 손으로 닫아야 되고요. 아래쪽 공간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열 때만 자동이고 닫을 때는 손으로 닫으시면 됩니다. 벤츠마크 잘 모르시는데 요 마크를 누르면 열립니다. 저 안에 후방 카메라도 있고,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됐고 연비가 생각보다 좋아요. 에이엠지 치고 복합 연비 구 점 일이면은 좋은 거죠. 예. 좀 체구가 작아서 그런지. 그리고 보조석 문 열면은 예, 씨엘이는 당연히 Made in Germany, 예, 독일 생산입니다. 완성도가 높죠. 그나마 독일이. 그리고 쿠페나 까브리올레 특징이, two door 특징이 문이 되게 길어요. 갖고 이게 거의 날개처럼 열리는데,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확 열면은 문콕하기 쉬워요. 상대방 문콕도 쉽고 내 문짝 엣지 부분이 조심해야죠. 문짝 길어서 저 벨트 feeder가 나옵니다. 저렇게 자동으로 탔을 때 안전벨트 하기 쉽게. 그리고 레드 안전벨트고, 시트가 검정 시트 한 가지만 있는데 생각보다 이뻐요. 에이엠지도 빨갛게 예, 스티치 다 돼 있고 나파 가지고는 아닌데 뭐 이쁩니다. 가운데 저 빨간색이 나파가지고 좀 부드럽고, 어, 아무튼 검정이지만 뭐 ambient light랑 red stitch 때문에 굉장히 안에가 화려하죠. 그리고 통풍 열선 다 있고, 그리고 앞에 있는 게 저 목덜미에서 에어스카프라고 해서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open airing 할 때 겨울에도 저 따뜻하게 가능하시죠. 그리고 뒤에 의자를 폴딩, 앞에 의자를 당기려면 저걸 당겨서 뒤에가 생각보다 넓어요. 앉기 뭐 불편하지 않고 사 인승인데 저 재단되어 있는 저게 폴딩하면 저것만 내려와요. 예. 이렇게 위에 선이 있죠. 그러니까 나, 전체가 내려오는 게 아니라. 네. 그리고 도어 라이트 요즘은 다 적용이 됐습니다. 좋죠. 그리고 희한한 게 오 인승이 아닌데 소화기가 들어가더라고요. 저희 법규상 오 인승 이상일 텐데 사 인승인데 소화기가 들어갑니다. top을 열어볼 텐데 열린 버튼 길게 누르면 저렇게 예, 대략 한 이십 초 걸려요. 이 안쪽 공간 신기하죠? 저 공간이 트렁크 이렇게 내려온 공간이고요. 저게 그리고 시속 육십 킬로미터인가 오십 킬로미터 이내에서 된다고 하는데 그 안 좋대요. 그럼 안 되게 해야 되는데 저게 된답니다. 예, 오십 킬로미터 이내인가? 그리고 첫 번째 버튼이 예, top을 여는 버튼이고, 두 번, 세 번째가 닫는 거고, 요게 그, 그, 저 아무튼 막는 거, 저거 바람 막는 거, 네, wind deflector, 예, 저게 작동하는 버튼입니다. 저 하면 그래도 바람 안에 좀 덜 들어오고 좋습니다. 네.
뒷자리는 타봤는데 춥더라고요, 겨울에. 예. 그리고 닫을 때는 잠금 버튼 길게 누르시면은 저렇게 닫힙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달릴 때 이렇게 닫으면은 저 공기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서는 안 좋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되더라도 하는 거를 삼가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검정색 top이 이쁘네요. red top보다 오히려 더 점잖고 이쁜 것 같아요. Ambient light는 굉장히 화려하죠, 실내가. 시동 걸어보면은 어쨌든 삼천 씨씨 육 기통에 배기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AMG 휠 버튼, 요게 뭐 디자인적으로도 그리고 재밌죠. 그리고 손쉽게 모드를 바꿀 수 있고, 예, 가변배기 있습니다. 저걸 모드를 바꿔가면서 옆에 버튼을 누르면은, 예, 가변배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한테는 확실히 배기음이 중요하죠. 그리고 뭐 이런 유아이가 좀 화려, 화려합니다. 모드별로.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이 요즘 없는데 저 온도 조절 메뉴에 저 디지털로 있어요. 저기 없는 차들이 있는데 그거는 업데이트를 하면은 생긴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시트 열선을 키면 자동으로 생기고 하는데, 네, 저 버튼으로 하시면 핸들 열선만. 그리고 까먹을 뻔했는데 요 rear axle steering wheel이 그 이 점 오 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차가 작은데도 그래도 이 점 오 도면은 유턴이나 뭐 주차할 때, 어, 충분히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운전석 문 열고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저만큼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전장이 되게 짧은데 저 정도 돌아가면 굉장히 뭐 주차나 이런 게 용이하겠죠. 신기하기도 하고요. 끄거나 켤 수는 없습니다, 따로. 그리고 끝으로 이제 본네트를 열어볼 텐데 저 strut bar 딱 있고요. 예, AMG 엔진 삼천 씨씨 엔진이 육 기통 엔진이 꽉 차 있습니다. 어, strut bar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주행 성능이나 그런 게 좀 도움이 되겠죠. 롤링이나 이런 부분에서. 워셔액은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저 에어 덕트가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뭐 빗물이 들어가면 어쩐가 걱정이 되는데 어쨌든 뭐 알아서 설계 잘했겠죠. 공랭식으로 뭐 엔진도 잘 식혀주고 흡기도 크고. 아무튼 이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차량 구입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잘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